안녕하세요. 더빙팀 지복스의 팀원 최다로입니다. 더빙팀 지복스에서 여성 팀원을 모집하고 있는데 더빙팀 지복스가 어떤 더빙팀인지, 어떤 활동을 하는지, 지원 방법과 자격 요건 등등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아이, 시작!
첫 번째 더빙팀 지복스란?
더빙팀 지복스는 디스코드 화면 공유를 통해 생방송으로 대사가 있는 게임을 실시간으로 더빙, 실황하는 팀입니다. 방송 시간은 매주 금요일, 토요일 오후 9시 반부터 오전 1시까지 총 대략 4시간 정도입니다.
두 번째 지원 방법은?
고정 댓글에 적혀있는 오픈 카카오톡 링크 혹은 디스코드로 친추를 걸어주시고 닉네임과 나이, 자기소개 녹음본, 자신의 연기가 들어간 녹음본 2개 이상을 보내주세요. 여기서 연기 녹음본 길이는 최소 1분 이상이어야 합니다.
세 번째 자격 요건?
자격 요건입니다. 선천적인 질병이나 장애가 없고 최근 2년간 복용하는 약이나 수술 경험이 없으신 분, 술, 담배를 안 하시는 분, 갑자기 연락이 두절되어도 걱정할 지인이 만 17세 이상이신 분, 매주 금요일, 토요일 오후 9시 반부터 오전 1시까지 시간이 널널하신 분, 디스코드 계정이 있으신 분, 마이크 음질 상태가 양호하신 분, 성실하고 연락이 잘 되시는 분 입니다. 위 과정에서 선정되신 분들을 선발하여 디스코드에서 온라인 면접을 통해 최종 합격자를 뽑을 예정입니다.
왜요?
문의사항이 있을 시 아까도 말씀드렸던 오픈 카카오톡 혹은 디스코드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